킬싸TV의 길입니다. 원래 상디할 때 이 초파 피규어를 하려고 했는데 까먹고 안 해버려서 또 만나게 되었네요. 이 제품은 POP고요. 진품인지 가품인지 모르겠고요. 왜냐면 이런 거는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잠깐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이를 빼주면은 이런 초파 제품이 들어있고요. 이 얼굴밖에 없습니다. 헛. 허? 뭐지? 예, 이렇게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일단 제일 좋은 점은 예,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하는데 상디를 못했으니까 같이 함께 레베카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해봐가마 죄송합니다. 이 녀석도 한번 까보도록 하고 안에 있는 내용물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예, 오, 예, 죄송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예, 이런 제품이 들어있는데 일단 옷은 이렇게 생겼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 일단 방패도 이렇게 뭔가 롤에서 나올 것 같이 생긴 이런 방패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굴을 한번 갈아 껴볼게요. 망토도 빠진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정말 쓰기 좋을 겁니다. 어우, 어우, 예. 우, 예, 베이비. 이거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규어 중에서 한 개로 하겠습니다. 오, 예. 죄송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전 동영상에 안 올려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